어, 오늘 말씀 제목이 신선한 청년입니다. 신선한 청년. 오늘 백십구 편은 정말 신기롭고 놀라운 책이거든요. 시편 백십구 편, 성경을 아는 분들은 성경 중에서 제일 신기하고 놀라운 책, 경탄을 금하지 않는 책이 무엇이냐면은 백십구 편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이게 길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게 가장 긴 절은 맞아요. 백칠십육 절까지 있어요. 가장 긴 절은 맞는데 그것 때문에 시편 백십구 편이 경탄을 금하지 않는 성경 구절이 아닌 거예요. 뭐냐면 어, 여러분 이게 음, 히브리어는 히브리어도 알파바, 알파벳이 있거든요. 우리, 우리나라에는 가나다라 마바사 이렇게 있듯이 히브리어는 스물두 개의 알파벳이 있어요. 알렙, 가, 알파, 알렙, 아니 갑자기 까먹었네. 히브리서, 어, 취약한 히브리서, 베트 감마 뭐였죠? 알렙 베트 감마 압실론, 뭐, 아니 갑자기 하도 오래돼가지고 쭉 열두 개 쫙 있어요. 어. 그런데 그 열두 개의 알파벳대로 이게 아니, 스물두 개 알파벳대로 스물두 문단으로 나눠져요. 근데 한 문단, 문단당 여덟 절씩이에요. 이게 계속 가요. 계속 가면서 한 문단 맨 처음에 처음 시작할 때는 기역이면은 기역으로부터 무조건 시작해요. 글씨를. 이게 지금 양문인데 일 절은 기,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다 기역으로 시작해요. 기역. 쫙 시작해요. 너무너무 쉬운 게. 그 여덟 절을 다 기역. 그 다음에는 니은으로, 우리가 지금 한 게 이거 두 번째 단락이잖아요. 구 절부터 십육 절. 이것도 니은으로 다 시작해요. 니은으로. 한국 글씨로 본다면. 그러니까 다 그렇게 하고 각 단락마다 여러분 다양한 하나님의 말씀 위주로 만나세요. 말씀, 무조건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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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여러분 일 절 한번 볼래요? 일 절? 일 절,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여러분 여기 잘 보시면 일 절부터 팔 절까지 한 절마다 하나님의 말씀들만 나오는데 이렇게 나와요. 어, 율법 나오고 그 다음 절 증거 나오고 그 다음에 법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율례, 계명, 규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는 거예요. 이 일곱 여덟 가지의 다양한 하나님 말씀의 표현들을 막 절마다 넣어요. 그러면서 이게 말이 돼요, 다. 아, 놀랍지 않아요? 나만 놀라운가? 이거 보통, 야, 난 너무 신비로웠어요, 이게. 그 복잡한데도 일련성 있게 쫙 가요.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오늘 말씀도 봐보세요. 오늘 단락들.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 각 절마다 말씀, 또 계명, 또 율례, 규례, 증거, 법도 절마다 나오죠. 절마다. 근데 말이 이어지고 연결이 되고 은혜로운 말씀이 나와요. 또 그 십칠 절부터 그 팔 절, 여덟 절, 그 이십사 절까지 여기서 다 보세요. 다 말씀, 율법, 계명, 규례, 교훈, 율례, 증거 절마다 다 나와요. 절마다.
어, 이걸 이렇게 다 넣으면서 어떻게 전부 다 한 절마다 똑같은 게 없고 다 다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하나하나씩 꽃피우면서 이렇게 아름답게 적을까? 감탄을 경하지 않을 수가 없다니까요. 안 놀라시네 그래도. <laughs> 여러분들 그렇게 할 자신이 있으신가 본데, 나는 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의 지혜의 왕이구나 이런 걸. 야, 이 지식과 지혜를 어떻게 따라올까? 이거 누가 했는지는 아직 몰라요. 아무래도 하나님께서 뭐 솔로몬보다 뛰어난 지혜 있는 자가, 지식 있는 자가 없다고 했기 때문에 솔로몬이 했을 수도 있겠죠. 그보다 뛰어난 자고 이거 어쩜 이렇게 잘할까? 그리고 여러분, 이 시편 백십구 편은요, 성경 신약 구약 딱 중간에 있어요. <laughs> 딱 피면 맨 신구약에서 쫙 피면 맨 가운데 이게 바로 백십구 편도 신비예요. 너무너무 신비해요. 여러분, 우리 청년들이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학생들도 뭘 좋아하냐면, 저도 이제 어 조금 젊었을 때 해봤는데 방탈출 게임 좋아해요. 방탈 방탈출 게임 해봤죠? 들어가봤어요? 좀 비싸서 못 가는데 뭐 오만 원 막 이러더라고. 그때 한번 이색 체험한다고 방탈출 게임이라고 방에 딱 들어가서요, 아무것도 히, 히, 단서도 없어. 막 수수께끼야, 수수께끼. 근데 거기서 잠깐 잠깐 힌트 주는 것을 맞춰 맞춰 맞춰가지고 정답을 나중에 추리로 해가지고 딱 맞추면 방이 탁 열리고, 네, 방탈출 게임. 야, 그때 막, 아, 이거 풀었다. 이 어려운 거야. 어, 이거 진짜 아라비아 미로보다 더 어려운 걸 풀었다 하면서 그러고 나오는 게 방탈출 게임이라는데, 성경의 방탈출, 방탈출이라고 보면 이거 말하고, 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탁탁탁 어쩜 이렇게 정확히 맞을까? 제가 왜 어, 오늘 본문을 잡고 왜 이 말씀을 드리냐? 청년부가 이번 주제가 뭐냐면은 Time to chill out with, with Bible 맞나요? 네. 하나님, 그러니까 time to 뭐 할 시간이다. 뭐 할 시간. 그러면 chill out, 진정될 시간이다. With Bible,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진정될 시간을 갖겠다는 거예요. 이 지혜와 이 능력과 이, 이 신비한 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세상의 복잡한 것을 떠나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진정하면서 깊이 있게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 보겠다. 아, 우리 청년분들 대단하지 않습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른 교회 가서 우리 청년들 자랑하십시오. 이런 청년들 없어. 지금 다 놀러, 바닷가 놀러 가고 다, 다 그러고 있는데 교회가 시원해서 그런 거죠? <laughs> 경비도 없고 아끼려고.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합시다. 이런 청년. 여러분, 며느리 사위 하려면 우리 청년들 해야 돼요. 보기 보기. <laughs> 할렐루야. 선교하는 분 데려오시던지. <laughs> 어, 아무튼 너무너무 하나님 말씀.
오늘 어, 구 절 한번 봅시다. 구 절. 빨리 해야죠. 빨리 끝나고. 구 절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요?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요. 원문에 보면 오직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라 그래요. 청년이 무엇으로 깨끗하게 하리요? 오늘 말씀 청년이 무엇으로 신선하고, 순수하다는 원문도 있어요. 신선하다는 것도 있고, 청년이 무엇으로 fresh, 신선하고 순수하게 이 청년의 시기를 잘 죄악되지 않게 잘 지나갈 수 있으리요? 답은 뭐예요? 오직 주의 말씀뿐입니다. 오직 주의 말씀. 오직 주의 말씀을 지키는 그 시기에 오늘 생에 내가 그 순수함을 지켰고, 다른 청년들과 다르게 순수, 아까 백조, 백조 한번 보여요. 백조 다시 한번. 아, 백조 너무 애매해요. 하, 이 백조처럼 순수하고 깨끗하고 어. 이런 청년들로 무엇이 만들어지냐? 말씀이 지는 거예요. 말씀. 말씀이 있는 청년. 그래서 시편 백십 편에도 청년을 이렇게 얘기해요. 시편 백십 편에 청년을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라고 나와요. 새벽 이슬 같은. 새벽이 뭐예요? 신선하고 순수하고 때묻지 않고 상쾌하고, 이 신선한. 우리 교회 청년들 다시 순수하고 신선한 청년들로 근본에 변화되게 하나님께서 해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 안에서 말씀 붙드니까. 여러분 어, 오늘 그리고 또 십일 절 한번 보겠어요. 십일 절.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이렇게 순수할 수 있었던 거는 주의 말씀만 지금, 원래 순수하고 어? 신선한 건요 한 가지만 고집하는, 아까 저기 백조 봐봐요. 하얀색 하나만 딱. 순수하고 신선한 건요 다른 것이 막 섞이고 떼먹고 막 그런 게 아니라 한 가지만 끝까지 차 있는 거, 그게 신선하고 순수한 거거든요. 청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꽉 채워주고 하나님 말씀만 붙들고, 오늘 십일 절 보니까 그 말씀만 내 마음에 가득 대둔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붙들고 있는 신선하고 이 세상 사람들하고 다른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인들을 믿습니다. 예. 순수한 청년. 십일 절 보니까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리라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여기 두었나이다 이 말을 동사로 차판입니다. 차판. 두었나이다 이게 뭐냐? 몰래 숨겨 쌓아놓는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귀하니까 이게 뜻이 몰래 숨겨 쌓아놓는다는 거예요. 쌓아놓는다. 무엇을? 하나님의 말씀을. 왜? 하나님 말씀이 제일 귀하니까. 여러분, 여러분 되게 비싼 거 귀한 거 있죠. 돈이나 금이나 어디에 쌓아놓고 계시죠? 아무데나 안 하고 가장 금고 같은데, 여러분 침대 들면은 침대 사이에 <laughs> 거기 막 쌓아놓고 계시죠? 예. 가장 귀한 거는 어디에 쌓아놓고 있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게 내가 주께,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마음보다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내 마음에 쌓아놓는다는 거야. 내 귀에, 내 눈에, 이런, 내 마음에, 내 마음이 제일 귀한데. 네. 보물처럼 마음에 쌓아둔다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어요. 우리 청년들이나 여러분들, 무엇을 마음에 쌓아놓고 계십니까? 하루하루 뭘 그렇게 마음에 쌓아놓고 계십니까? 분노를 쌓고 있습니까? 걱정을 쌓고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있는 거 여러분이 아실 거라 믿습니다. 무엇이 내 마음에 쌓여져 있나? 우리 청년들 스펙을 쌓고 있습니까? 이자, 돈의 이자를 쌓고 있습니까? 그 걱정으로. 본문에 의미함, 의미하는 바가 있는데 여러분, 가장 소중하고 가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쌓아두라는 거예요. 쌓아두라. 말씀 텅 비워놓고 다른 거 쌓아놓지 말고 말씀을 쌓아놓는 청년, 말씀을 쌓아놓는 목사, 말씀을 쌓아놓는 저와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가장 말씀, 그 말씀이 나중에 이제 결론되면 얘기할게요. 가장 귀한 마음에 가장 귀한 말씀을 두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에서 제일 귀하다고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 한번 볼까요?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증거해. 하나님의 증거, 하나님의 말씀과 재물을 거의 동격합니다. 우리 재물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좋아해도 그냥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죠. 엄청 좋아하죠. 엄청. 너무너무 좋아하죠. 막 재물 두 귀가 누가 돈 준다면은 오늘도 몇몇 분들이 저에게 생일 감사도 감사해요. <laughs> 축하한다고 아, 주는데 예, 거절 못하겠어요. 왜? 좋은 거니까. <laughs> 나는 이렇게 어, 이렇게 어, <laughs> 될 줄 몰랐는데 평소에 선교사 생활로 이렇게, 이렇게 뭘 이렇게 좀 받거나 쌓아놓은 적이 없는데 이거 이게 좀, 좀 쌓여지고 있어요 요새. 근데 감사한데 아무튼 우리 돈 좋아하죠. 돈, 돈 쌓는 거, 돈에 돈을 보면서 즐거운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나도 즐거워한다. 예. 그렇게 여러분 이게 절대 재물 밑에 하나님 말씀 계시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기하게 이 이렇게 고백했던 이, 이 화자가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적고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을 더 더 쌓고 더 쌓고 더 쌓고 보니까 이 백십구 편 칠십이 절에 가니까 달라져요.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이 절 한번 띄워주세요. 거기 봐요. 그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좋으니. 할렐루야. 아까는 만큼, 그거만큼 좋았어요. 근데 말씀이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 보니까 야, 이제 금, 금보다 더 좋은 게 말씀이구나. 천천은보다 좋은 게 말씀이구나. 여기 이 경지가 지금 안 올라가서 말씀 아멘을 안 하시네.
그 다음, 그 다음 봐봐요. 더 써 내려가는데 백이십칠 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순금보다 더 어떻게 해요? 사랑하네. 이제는 가치 있다고 여기는 거 이상으로 사, 이거 안 뺏겨요. 사랑은. 사랑하게 됐다는 거, 사랑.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쌓아두면요, 다른 사랑했던 거, 다른 가치 있던 것들이 자꾸 이제 불순물에 사라지게 돼 있어요, 이제. 왜냐하면 이거보다 가치 있는 게 없는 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많이 쌓아놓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예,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둘 때 오늘 십일 절 보니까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늘 쌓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쌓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내가 범죄에서 멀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브레이크라는 거예요. 브레이크. 한없이 달려가지고 브레이크 고장난 것처럼 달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탁탁 서야 될 때는 서면서 갈 수 있는 브레이크 장치. 하나님의 말씀은 내 삶에 내가 범죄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사고 나지 않을 수 있는 브레이크. 그게 바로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브레이크 잡아주고 범죄에서 지켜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범죄에서 지켜주시려면 보디가드나 경찰서를 붙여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여줘야 돼요. 그게 범죄에서 지켜주는 거예요. 그게. 그게. 자, 우리 젊었을 때 신선하다고 우리 청년들이 그래서 어른 세대들 막 지금 막 비판하고 세상을 향해 막 개혁을 외치는 세대가 또 청년 세대. 아, 깨끗하게 살아야지. 막. 그게 순수한 것 같아. 이 세상이 왜 이래? 정치인들 왜 이래? 꼰대들 왜 그래? 이러면서 막 외치고 반항하고 비판하는 게 신선한 청년들 같지만 개혁해야 된다고 개혁을 일으키려고 하는 그게 청년들 같지만 여러분, 어, 여러분들 청년들 안에 여러분 말씀이 없고 만약에 막 외치고 비판만 한다면 그러면 개혁의 주체에서 여러분도 어느 날 개혁의 대상이 될 거예요. 우리 어른들도 신앙의 선배들도 처음부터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여러분과 똑같이 거쳐갔어요. 하, 이 세상이 부조리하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꿔야 된다. 이건 이건 정의가 공의가 없다. 다 우리도 젊었을 때 그랬어요. 그런데 라떼 얘기한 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옛날에는 개혁의 선봉장, 개혁해야 된다고 외쳤던 내가 이제 주제가 내가 개혁의 대상이 돼버려요. 나중에 어른 되면 똑같이 내 밑에 사람이 나를 개혁해야 된다고 그렇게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쌓여있는 자는 개혁의 대상이 되는 게 아니에요. 개혁의 주체가 돼서 그 땅을 그 어느 곳이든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고 말씀으로 세워지는 공정한 나라를 이끌어가는 리더와 개혁의 주체가 되는 거 하나님께서 쓰시는 거예요. 히스기야와 요시야, 개혁의 주체들, 하나님의 말씀 붙들었어요. 말씀, 말씀. 여러분에게 말씀이 채워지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네, 말씀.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라는 게 있고, 거기에 누가 이러더라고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라는 찬양 여러분 좋아하잖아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특이하심이 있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참 특이하심이 있대요. 특이하심이. 그게 뭐냐? 하나님은요, 자격 보고 조건 보고 부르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부르시냐? 하나님은 부르시고 자격 이런 거 본적 게 아니냐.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부르시고 그 다음에 막 일 시키는 게 아니에요. 부르시고 부르신 자를 말씀을 줘요. 그래서 그 말씀을 넣어주시고 그 말씀 있는 그를 통해서 말씀을 이루어 가세요. 다시 말해서 말씀 없다? 하나님이 못 쓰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시면은 김선남이 불렀으면 김선남이 일단 불러요. 그 다음에 뭐하냐? 내 안에 하나님께서 김선남이 안에 말씀을 계속 넣어요. 내가 갖고 있는 뭐 어, 경험과 어떤 뭐 생각과 해야 될 뭐 예측과 뭐 이런 걸 갖고 하나님이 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말씀을 가지고 하세요. 말씀. 자신의 말씀. 그러면 저를 부르셨으면 제 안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넣으세요. 막. 그리고 그 말씀 있는 말씀이 채워져 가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일들을 해가시는 거예요. 아무나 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내 자녀를 써달라고, 내 자녀를 써달라고, 써달라고. 내 자녀 이 정도면은 어? 어? 좀 잘하고요. 어? 은사도 많고 찬양도 잘하고 어, 열심히 하고 성실하고 써주세요. 아, 하겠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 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넣어서 말씀 있는 자를 쓰세요. 아무리 우리가 뛰어나고 우리 자녀가 대단해도요, 말씀 없으면 안 써요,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말씀을 많이 채워놓으세요. 푹푹 싸. 졸리더라도 딱 읽으세요. 채워내. 적금 채워놓은 것보다 이게 더 귀한 거예요. 아까 그렇죠. 이게 여러분들의 미래가 보장된 거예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기드온, 예레미야, 모세, 이사야, 엘리사 다 보세요. 일단 불러. 일단 불러. 얘가 이런 기드온이 뭐 어떤 사람이든 뭐 상관없어. 일단 불러. 그 다음에 하나님 뭐 하세요? 바로 해요? 아니요. 말씀을 준다니까요. 그럼 준 말씀 그대로 그 말씀, 얘는 딴 사람 다 말씀 없어. 기드온에게만 말씀 줬어. 그러니까 기드온 말씀 있는 기드온을 붙들고 그 기드온 준 말씀 이루기 위해서 기드온을 들고 사용하잖아요.
말씀 있어야 돼요. 말씀. 우리 가정이 쓰임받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져야 돼요. 우리 교회가 쓰임받기 원한다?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말씀할 때마다 아멘, 아멘, 아멘 해주시면 돼요. 아멘. <laughs> 잘하고 계세요. <laughs> 우리 교회 쓰실 줄 믿어요. 말씀이 말씀. 우리 실력 항상 잊지 말자. 우리 실력이나 우리 경력이나 이런 거 갖고 쓰지 않는다. 나 요새 말씀 바닥났다? 하나님 그거 난 안 쓰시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냥. 왜? 말씀 없는 사람 데리고 써봤자 무슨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까? 말씀. 말씀 있는 사람 써야 야 말씀대로 되네? 야 말씀대로 하니까 되네? 하나님 말씀 그 말씀 괜히 주신 게 아니네? 라고 그 말씀이 이끌어간다고요. 야 그러면서 더 하나님 말씀에 확신 갖고 믿음 갖고 더 말씀을 들고 살게 하려고. 말씀 있는 자를 사용해요. 말씀. 우리 찬양팀들도 말씀이 충만한 찬양팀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할 때마다 하나님 말씀이 막 살아나고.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추측과 예측 측량 못합니다. 하나님은 말씀 있는 자를 쓰신다는 것. 말씀 있는 자를 어제도 나를 이끄셨고 오늘도 나를 이끄실 것이고 말씀 있는 자 나는 내일도 이끄실 거고 앞으로도 이끄실 것이다. 말씀 채우세요. 내가 말씀을 갖고 있느냐? 그것이 하나님에게 평생 붙들려 쓰임받는 그 길이라는 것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 쉽게 얘기해서 내가 붙드는 그것이 결국 나를 붙들고 가게 된다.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붙들고 있는 그것이 결국 나를 이끌고 붙들고 가게 돼 있어요. 우린 그런 존재예요. 내가 붙드는 그것이 결국 나를 이끌게 돼 있어요. 내가 돈을 붙들죠? 그러면 내가 돈을 붙들고 가는 게 아니에요. 돈이 나를 붙들고 가는 인생이 돼요. 내가 어떤 중독을 붙들죠. 그 중독이 나를 이끌고 가게 돼 있어요. 내가 범죄 거부할 수가 없어. 그 결국 내가 붙드는 그것이 나를 이끌어 가요. 내가 문제를 붙들고 있으면 문제가 나를 이끌고 가요. 내가 걱정을 붙들고 있으면 걱정이 여러분 오늘 이끌고 갈 거고 내일도 또 그 걱정이 여러분 이끌고 갈 거고 그 다음 날도 또 이끌고 가고 일주일 동안 걱정 걱정 걱정만 하다가 또 교회에 와가지고 주여 하고 그래서 또 걱정 안고 가면 또 걱정이 여러분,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걱정 붙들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붙들어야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들을 붙들어가고 승리하게 하고 문제도 이기게 하는데 걱정 붙들고 나가는데 저는 예배드리다가 나오면서 인상 팍 쓰고 오는 분들 보면 마음이 아파. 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나서 왜 인상 쓰고 나올까? 한나처럼 하나님 말씀 붙들었으면 기도했으면 딱 그거 붙들고 나오면 일주일 내내 그분들은 승리할지 난 믿어. 근데 막 가면 아이고 속으로 솔직히 그래. 아, 이분 일주일 동안 걱정만 하다 또 오시겠네. 저 솔직히 마음대로 왜 걱정 붙들고 나갔습니까? 내가 붙들고 있는 그것이 결국 나를 붙들고 간다. 따라합시다. 내가 붙들고 있는 그것이 결국 나를 붙들고 간다.
여러분, 그래서 그러니까 뭐예요? 말씀 붙들면 말씀이 나를 붙들고 가게 돼 있어요. 말씀은 완전합니다. 말씀을 붙들면 말씀이 나를 이끌, 이끌어갑니다. 어차피 인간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것을 붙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것들이 꼭 나를 사로잡고 가게 돼 있습니다. 인간은. 근데 뭐가 중요해서 무엇을 붙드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청년들 지금. 근데 이번에 수련회 때 무엇이 중요한지 제대로 느끼시길 충고합니다. 아, 말씀이 진짜 제일 중요하구나. 말씀 붙들어야겠다. 그러면 그 말씀이 여러분들을, 여러분 인생을 붙들고 갈 거예요. 예, 여러분 자식을 붙들지 마십시오. 자식이 너무 귀해서 자식을 붙듭니까? 자식이 여러분들을 붙들고 갈 거예요. 여러분들 자식에게 끌려갈 거예요. 자식 붙들라고 자식 주신 게 아닙니다. 자식에게 하나님 말씀 붙들게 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제가 자식 잘 키워서 이런 얘기 하는 겁니다. 저도 자식 잘 못 키우고 있지만 도저히 이런 말, 말할 때는 딱 도전 받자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도전. 사랑하는 여러분, 이왕이면 비법을 알려줄게요. 이왕이면 있다 없어지고 보장받지 못한 것들 붙잡지 마십시오. 있다 없어질 거, 그거 붙잡아봤자 뭐합니까? 언제 없어질고 보장받지 않은 것인데. 돈 언제 없어질지 모르잖아요. 건강 언제 없어질지 모르잖아요. 솔직히. 친구 붙들고 있습니까? 친구 언제 없어질지 누가 합니까? 있다 없어지는 것인데. 확실하게 붙드는 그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뭐냐? 따라합시다. 영원한 것을 붙들어라. 영원한 것을 붙들어라. 있다 없어진 거 붙들면 뭐합니까? 얼마나 소, 소망 없는 사람입니까? 그러나 영원한 것을 붙들면 영원한 은혜가 있는 거죠. 보장됐잖아요. 영원한 거니까. 영원한 거. 영원한 거 붙들어. 영생, 영원한 거 붙들어야 되고, 천국, 영원한 거 붙들어야 되고, 무엇보다 이 땅에 영원한 게 무엇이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 장 팔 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 할렐루야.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갈, 우리를 붙들고 갈 그것은 자식도 아니고 다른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사시고, 말씀에 변화되지 않는 사람은 결국 말씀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사람이 되니까 말씀에 이참에 변화되세요. 말씀이 안 변하는 사람들이 말씀을 변화시키려고 하더라고요. 말, 말씀에 도전받고 말씀에 변화되면 말씀의 사람이 돼서 말씀에 붙들림 바 돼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찬양합시다. 또 짧게 한다면서 또 길게 해서 그래도 은혜가 넘친 줄 믿습니다. 다른 거 잊지 마세요. 아, 말씀이 최고구나. 말씀 떠나면 끝나는구나. 우리 가정이 말씀 충만, 이거밖에. 우리 청년들 앞으로 나오세요. 이 찬양하면서 축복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청년 헌신 예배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축복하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헌신 예배가 됐으면 좋겠어요. 자.